고율과 실업률 상승에 재정 압박이 커지면서 신용카드 이용액을 제때 갚지 못하는 젊은 층이 늘고 있습니다. 오늘 신용 모니터링 기관인 에퀴팩스가 발표한 지난 2분기 신용카드 부채는 1,220억 달러로 1년 전에 비해 14% 증가하며 2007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가계부채도 지난해보다 4.2% 증가한 2조 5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연방중앙은행이 금리를 낮추곤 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이라 모기지 대출 갱신을 앞둔 가정엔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런 부담 때문에 신규 주택 구매자들은 물론 모기지 대출자들도 대출금 상환 기간을 연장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전 같으면 신용카드 결제액이나 자녀의 새 교정기, 반려견 수의사 예약에 쓰던 돈 대부분을 이젠 모기지나 임대료로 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주거비에 대부분 소득을 쓰면서 신용카드 의존도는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2년 전만 해도 이런 현상은 저소득층에서 주로 나타났는데 지금은 젊은 실업자가 증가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재정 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에퀴팩스에 따르면 26세에서 35세 17명 중 1명이 신용카드 결제를 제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1년 전에 비해 더 급증했으며 전체 연령인 23명 중 1명보다 더 높은 수준입니다. 자동차 대출과 line of credit 연체율도 지난해보다 각각 27%와 14%씩 급증했으며 이 역시 젊은 층에서 특히 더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동차 대출 연체율은 사상 최고, 은행 대출도 팬데믹 이후 최고 수준으로 악화됐습니다. 치솟은 고금리 상황이 지속되자 경제 상황이 크게 둔화하고 실업률이 악화하면서 국내 가족 구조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젊은이들이 부모나 조부모 지원에 의존하며 여러 세대가 함께 거주하는 가정이 늘고 있습니다. 부모와 성인 자녀가 함께 사는 비율은 10년 전 26.7%에서 지금은 29%로 증가했고 온타리오주는 이 비율이 33%로 전국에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렵고 정규직보다 파트타임 근무가 많은 젊은 층은 그래서 평균 소득이 더 낮은데 이런 현상은 당분간 이어질 거란 암울한 전망입니다.
토론토 한인 대축제에는 지난해보다 3만여 명이 더 늘어난 9만 5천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맛있는 비빔밥의 한 그릇을 대접할 수 있듯이 저희가 멋진 페스티벌을 여기에 계신 분들한테 제공을 하는 겁니다.
관객들은 다양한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직접 만들어보며 체험했습니다. 덮밥과 순대, 소떡소떡, 라면 등을 맛보고 빙수와 아이스커피로 무더위를 날렸습니다. 본죽 체험관에선 고명을 올려가며 나만의 비빔밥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I love the mix of the vegetables, the sauce, and the egg. I think it's like a really filling, healthy meal. So I love this. I make this at home. I think it's a very good staple meal.
한국 치킨과 맥주, 막걸리 슬러시 등이 있는 치맥 가든엔 저녁 늦게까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복을 직접 입어보고 사진을 찍으며 다양한 체험도 즐겼습니다. K-팝 인기는 여전했습니다. K-팝 댄스 참가자들의 열기와 응원은 현장을 뜨겁게 달궜고 랜덤 댄스 현장은 늘 인기가 높았습니다. 한국 문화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인의 자부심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인으로서 너무나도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또 이 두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한국인으로서 부끄럼 없이 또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사물놀이와 한국무용, 구성진 판소리 등 우리의 전통 공연에 K-팝까지 볼거리, 놀거리, 먹거리 풍성한 축제는 한인과 비한인 남녀노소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해마다 현장을 찾는 관객이 급증하면서 안전 문제까지 제기되자 영도로까지 넓혀야 하지 않느냐는 의견들이 많은데, 이에 주최 측은 도로까지 확대할 경우 장단점과 예산 문제 등을 검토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다음 달부터 온타리오주와 전국에 새로운 규정이 도입됩니다. 온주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휴대전화 사용 규정이 강화됩니다. 휴대전화로 인한 산만함을 줄이고 아이들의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서입니다. 유치원부터 6학년까지 학생들은 학교에 있는 동안에는 휴대전화를 무음으로 설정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 둬야 합니다. 7학년부터 12학년은 교사의 지시가 없는 한 수업 시간에 휴대전화를 사용할 수 없으며 교내 네트워크와 기기에서 소셜미디어와 웹사이트는 제거됩니다. 교사들은 수업 중 학생의 휴대전화 사용 등 산만한 수준에 대한 의견을 성적표에 기재할 예정입니다.
교내 전자담배 규정도 강화됩니다. 전자담배 흡연은 물론 소지할 경우 반납해야 하며 이런 내용은 즉시 학부모에게 통지됩니다. 이를 위해 교내에 전자담배 감지기가 설치되고 보안도 업그레이드됩니다. 다음 달부터 주류 판매 채널은 대폭 확대됩니다. 승인을 받은 편의점에서는 다음 달 5일부터 맥주와 사이다, 와인 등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한인 편의점의 약 40%가 정부 승인을 받고 주류를 판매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10월 31일부터는 승인받은 식료품점과 빅박스 스토어에서 대형 사이즈 맥주 포함 주류 판매가 허용됩니다. 전국 유학생들의 근무 허용 시간은 일주일에 24시간으로 제한됩니다. 코로나 기간 중 인력난 해소를 위해 주 20시간 이상 근무를 허용했지만 캐나다인이 일자리를 잃는다는 비판이 나오자 연방이민성이 4월 말에 종료하고 연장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유학생은 원래 목적에 맞게 학업에 집중하고 필요한 경우 기존보다 4시간 늘린 24시간 동안 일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남성 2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오늘 0시 10분경 셰퍼드 애비뉴 웨스트와 웨스턴 로드 인근 아브람 웰시 로드에서 총에 맞고 중상을 입은 남성 1명이 병원으로 급히 이송돼 응급수술을 받았으나 생명이 위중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두 번째 남성은 경상에 그쳐 현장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토론토 경찰은 사건이 발생한 플라자 주차장 주변을 노란색 테이프로 봉쇄하고 자세한 사건 경위 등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16년 경력의 온타리오주 토론토 경찰이 사망자의 신용카드와 고급 시계를 훔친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은 데 이어 법원 출두를 앞두고 출국하려다 붙잡혔습니다. 48세 보리스 보리소브는 2020년에서 2022년 사이 발생한 사건들과 관련해 15건의 혐의에 대한 선고를 기다리던 중 지난 토요일 퀘벡주 몬트리올 트루도 국제공항에서 출국하려다 현지 경찰 당국에 체포됐습니다. 2022년 2월 실종자 수색 작업을 시작한 보리소브는 자살로 종결된 실종자의 개인 카드를 빼내 물건을 구매했으며 추가 조사 결과 사기로 차량을 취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4월 11일 절도와 신용카드 불법 거래, 사법 방해 시도, 사기, 신뢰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된 보리소브는 현재 유급 정직 상태입니다.
온타리오주 육적경찰이 반밀몰 납치 미수 사건에 대한 동영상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이 여성은 지난주 금요일 정오 반밀 쇼핑센터 북쪽 주차장에서 용의 남성 4명에게 붙들려 강제로 납치될 뻔했으나 강하게 저항하며 차량에서 탈출에 성공했고 이 과정에서 경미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대낮에 범행을 저지르다 도주한 용의자들 모두 마른 체형의 흑인 남성으로 넷 모두 검은색 의료용 마스크와 장갑, 검은색 옷을 입었고 20일 도난 신고된 파란색 혼다 시빅 차량을 이용했다며 당시 범행 현장을 촬영했거나 현장에 담긴 대시캠 영상이 있는 목격자와 운전자들은 적극 연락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이 표적 범행일 것으로 보고 수사 중입니다. 캐나다가 중국산 전기차의 100%, 철강과 알루미늄의 25%의 수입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10월 1일부터 중국에서 생산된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승용차, 전기 트럭, 버스, 밴에 적용되며 중국 상하이에서 생산되는 테슬라도 포함됩니다. 저스틴 트루도 연방 총리는 저렴한 중국산 전기차로부터 국내 전기 자동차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강조했지만 미국이 경제적 위협과 국가 안보 문제라고 발표한 지 하루 만에 발표가 나오면서 미국, 유럽과 보조를 맞추기 위한 조치라는 분석입니다. 이에 대해 반발한 중국은 세계무역기구 규정을 무시하는 무역보호주의 행위라고 비난하며 보복을 경고했습니다. 앞서 중국은 화웨이 창업자의 딸 머완저우 부회장 체포에 대한 보복 조치로 캐나다산 카놀라와 돼지고기, 소고기 수입을 금지한 바 있습니다.